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화학을 가르치고 있는 화학 강사 김영웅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화학 방학에 진행되는 화학의 중화특강에 대한 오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선생님 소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옆에 있는 사진이랑 좀 차이가 있을 텐데 방금 직전 보충을 하고 와가지고 상태가 이렇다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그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제 간단하게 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먼저 방학 동안 진행되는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번에 진행되는 통합반과 심화반 둘은 어떠한 차이가 있고 나는 둘 중에 어디를 들어가야 될까를 고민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한 기준과 공통점, 차이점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자, 먼저 통합반, 심화반을 선택하는 기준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기준은 이 세 가지 중에서 두 개를 만족한다, 두 개 이상을 만족한다 라고 하시면은 기준반을 수강하시면 되고요. 아니, 통합 심화반을 수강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를 해당되지 못한다, 두 개 이상 해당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통합반을 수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기준 세 가지 소개해드리면 먼저 첫 번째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진행했던 산염기 중화 반응에 대한 내용이 있을 거예요. 그 중화 반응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중화 반응의 이해는 아, 산이란 무엇이고 염기란 무엇이고 중화 반응이란 것은 둘이 만나서 어떻게 되더라, 이 정도의 난이도만 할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. 이 정도의 이해를 가지고 있다라면은 심화반 들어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몰 개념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이제 몰이라는 건 일 학기 중간고사 때 한번 다뤄봤을 텐데요. 이 몰이라는 거는 개수를 세는 단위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했던 분자수하고 원자수가 있으면 이 둘을 어떻게 어떻게 왔다 갔다 할 것인가, 이것들에 대한 조금 완벽한 이해가 필요합니다. 특히 중화 반응은 이 몰에 대해서 좀 심화적으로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요게 가능하다라고 하면 역시 심화반을 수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몰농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필요하다. 이 몰농도에 대한 기본적인 식이 있을 겁니다. 그런 식을 내가 완벽히 이해하고, 이해하고 암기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계산을 할 수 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역시 수가, 심화반을 수강하셔도 괜찮다. 그래서 이제 심화반을 선택하는 기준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친구들 있겠죠. 선생님, 그런 거 모르겠고 저는 셋 다 안 되지만 그래도 심화반을 수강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 역시 수강 자체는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심화반 원하는 친구들은 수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커리의 차이점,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공통점부터는 통합반도 그렇고 심화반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공통점은 여러분들 이 학기에서 가장 어려운 사 단원에 대해서만 진행을 할 거예요. 사 단원에 대해서만 진행을 할 거고요. 그 중에서도 우리는 중화 반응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게 여러분들 이번 중화, 여름방학 중화특강에 대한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차이점은 여러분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럼 통합반과 심화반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나요? 라고 한다면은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여러분들 중화 반응에 대한 유형의 개수입니다. 이제 중화 반응을 푸는 데 있어서 정말 다양한 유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일 학기 중간고사를 해봤겠지만 이 화학 반응식 개념 자체는 정말 단순하지만 이 친구에 대한 유형이 정말 많았어요. 이 유형별 풀이 방법도 다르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 중화 반응도 개념 자체는 정말 간단하지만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유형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한 유형의 개수의 차이가 좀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통합반 같은 경우에는 그 중화 반응의 유형이 보통 두 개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심화반 같은 경우에는 이 다루는 유형이 세 개에서 네 개 정도까지는 다뤄볼 거라는 거. 그래서 중화 반응의 유형의 개수의 차이가 좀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차이점은 계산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. 아마 제 수업을 수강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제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게 계산 방식의 차이예요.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미지수를 끌고 가지고 와다다다다 계산하는 방식이 있을 텐데 그런 방식보다는 제가 사용하는 방식은 비율 관계를 이용한다든지 혹은 분수 영역 자료, 평균 자료가 나왔을 때 이 친구를 내분으로 다가간다든지 이런 식의 계산 방식을 보통 차용을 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방식이 조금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통합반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수학적인 어떻게 보면 스킬이라고 할까요? 수학적인 스킬이 없이 간단하게 미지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식을 위주로 다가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심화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까지 적극적으로 차용해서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겠다. 이게 이제 여러분들 공통점과 심화점, 차이점이 될 것 같고요. 네, 그 다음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제 수업에 대한 포인트입니다. 보시면은 제 수업의 포인트는 이렇게 네 가지로 잡아왔는데요. 뭐 써있는 건 수업의 포인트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제 자랑이라고 할까요? 제 수업의 장점 네 가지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자, 먼저 제일 먼저 볼 거는 개념의 시각화입니다. 역시 여러분들 화학이라는 과목을 해보면 알겠지만 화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과목을 다룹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과목을 다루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내가 하나씩 하나씩 그림을 그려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시각화해주겠다라는 의미에서 개념 시각화라는 용어를 썼고요. 그 다음에 깔끔한 풀이입니다. 아마 제 수업을 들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미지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비율적으로 계산이 조금 더 깔끔해요. 여러분들 시험 딱 문제를 풀 때 이 비율적으로 풀기 때문에 좀 쓰는 게 적더라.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배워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논리화학입니다. 이 논리화학은 사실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동치되는 내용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념의 시각화로 가기 위한 논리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깔끔한 풀이를 위한 수학적인 스킬이 있을 텐데 그 수학적 스킬로 가기 위한 논리들을 소개해주겠다라는 의미에서 논리화학이라는 명칭을 썼고요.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신유형 대비입니다. 자, 이 신유형 대비는 내신에서도 그렇고 수능에서도 그렇고 여태까지 보지 않았던 좀 새로운 형태의 자료들, 그런 것들을 다뤄보겠다라는 의미에서 신유형 대비 이렇게 네 가지를 수업의 포인트로 잡아보았습니다.
네, 다음은 방학 동안 진행되는 커리큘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방학 동안 진행되는 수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네 개, 사 주차로 진행이 될 거고요. 먼저 통합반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통합반부터 한번 보도록 하면은 통합반 일 주차에 진행되는 거는 지금 보는 것처럼 동적 평형과 피에이치 파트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 중에서 이제 동적 평형 파트는 약간의 사 단원 중에서도 암기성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그 암기성 파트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그거와 관련된 문제풀이도 살짝 진행을 해볼 겁니다. 그다음 일 주차의 최종적인 목표는 피에이치인데요. 아마 피에이치 여러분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, 피에이치라는 걸 가지고 산과 염기를 판단하더라. 딱 요 정도만 배우는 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스케일이었다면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저 피에이치를 직접적으로 계산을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피에이치를 계산하는 방식을 배우는 게 일 주차의 목적입니다. 자, 그 다음 통합반 이 주차로 넘어가시면은 통합반 이 주차에는 산과 염기란 무엇인가, 산염기에 대한 정의 배울 거고요. 그 다음에 중화 적정이라는 걸 배울 겁니다. 이제 우리가 중화 반응이라는 걸 배우게 될 텐데 산과 염기가 만나는 중화 반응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 중화 반응에서 유형을 진짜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게 된다면 그 중에 하나가 중화 적정이고요. 다른 하나는 이제 양적 관계 이렇게 될 거예요. 그 중에서 이제 중화 적정이 여러분들 좀 쉬운 편에 해당이 됩니다. 우리가 일 학기 중간고사에 배웠던 몰농도의 살짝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러한 중화 적정을 역시 계산하는 게 이 주차의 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삼 주차로 넘어가 보죠. 자, 삼 주차에 배우는 거는 중화반응과 이온수 배울 거고요. 요거 여러분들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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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핵심 내용이다. 그리고 이제 중화반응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뭔가요? 라고 했을 때 양적 관계를 다루는데 스킬적인 측면이든 내용이든 뭐가 중요한가라고 했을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이제 중화반응과 이온수입니다. 이제 중화반응이 일어나면서 이온수가 어떻게 변하는지, 단순히 어떻게 변한 거에 대해서 나아가서 더 이 친구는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게 여러분들 삼 주차의 목적입니다. 그래서 요것만 사실 할 수 있어도 내신에서는 크게 상관은 없다. 요 정도로 우리가 다뤄볼 거예요. 그래서 중화반응과 이온수, 저 친구를 우리가 삼 주차에 배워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중화반응과 전하량에 대한 내용을 할 거예요. 자, 이 중화반응과 전하량에 대한 내용은 뭐냐면 이온수만 가지고 여러분들 문제 풀 수 있습니다. 대신 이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그 시간을 좀 단축시켜주는 게 전하량이라는 컨셉이라고 보시면 좋고요. 요거 여러분들 역시 중화 반응에 있어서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가 사 주차에 배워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사 주차에 추가로 산화환원 반응이라는 걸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산화환원 반응은 역시 사 단원에서 중화 반응 다음으로 어려운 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고, 여러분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를 생각해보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금속과 금속 이온의 반응, 뭐 질산구리에다가 은을, 질산은에다가 구리를 넣었더니 뭐가 석출이에요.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여러분들 산화환원 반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랑 이제 반응식까지 하는 걸로 여러분들 사 주차를 마무리하겠다. 요게 이제 통합반의 기본적인 커리큘럼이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심화반으로 넘어가 보죠. 자, 심화반의 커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? 먼저 일 주차. 자, 심화반 일 주차에는 피에이치와 중화적정 이 두 개를 같이 다룰 거예요. 통합반 일, 이 주차에서 메인으로 들어가는 피에이치와 중화적정을 일 주차에 한 번에 진행하는 게 여러분들 심화반의 커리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여러분들 거듭 강조하지만 정말 중요하고 잘 나오기 때문에 일 주에 진행을 할 거다. 근데 이제 이런 질문이 있겠죠. 선생님, 그럼 여기에서 피에이치하고 중화적정을 나가면 여기는 동적 평형과 산염기 정의는 안 나가나요? 아니요, 나갈 겁니다. 동적 평형과 산염기 정의 나가지만 통합반에 비해서는 간단하게 예시만 소개 정도로 넘어갈 거고 문제풀이까지는 진행하지 않을 거고요. 이 친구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개념 정도만 소개를 할 거라는 거, 그 정도만 진행하고 넘어가는 게 심화반과 통합반의 큰 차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주차로 넘어갑니다. 이 주차로 넘어가면은 중화반응과 이온수에 대한 내용을 할 거예요. 아, 우리가 통합반에서 했던 삼 주차에 대한 내용을 심화반은 이 주차에 진행한다는 거 역시 정말 정말 중요하게 다룰 거예요. 그리고 통합반과의 굳이 차이점을 꼽자면 이제 통합반은 여러분들 중화반응과 이온수를 하는 데 있어서 그림을 하나하나 다 그려주면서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줄 거예요. 근데 이제 심화반은 그림을 그려주되 이제 그 과정에서 나온 규칙들이 있을 겁니다. 그 규칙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 이 두 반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. 중화반응과 전하량. 아, 통합반 사 주차에서 진행했던 전하량을 이 친구는 삼 주차 내내 진행할 거예요. 이 친구는 정말 어렵습니다. 어, 중화반응 자체도 어렵지만 특히 전하량을 끼고 가면 정말 정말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을 우리가 일 주 내내 계속 한번 해볼 것이다. 하지만 요게 된다면 문제풀이 시간이 정말 많이 단축이 될 거고요. 어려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좀 치트키 같은 친구라서 요걸 이제 우리가 삼 주차 동안 배워볼 거다. 마지막 사 주차로 넘어가 보죠. 마지막 사 주차는 중화반응과 몰농도에 대한 내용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, 삼 주차는 목적이 이온수에 대해서 다루는 거라면 이제 이 친구는 몰농도, 부피로 나누었던 그런 몰농도에 대해서 주구장창 배워볼 거다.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서 사실 몰농도가 제일 어렵습니다. 이 친구는 그래서 여러분들 심화반에서도 여기는 딥하게 들어가진 않고 그냥 가볍게 아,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구나, 얘가 나오면 문제를 이렇게 푸는구나 정도로만 소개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이거에 대한 심화적인 내용은 역시 내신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 저 디테일하게 알아볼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산화환원 반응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, 요게 이제 여러분들 방학 동안 진행되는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제 교재에 대한 소개입니다. 아마 여러분들 영상에는 잘 담기진 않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소개를 좀 먼저 해드리면은 크게 네 가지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옆에 있는 게 이제 여러분들 개념 파트고요.
어떠한 개념에 대한, 뭐 중화 반응이면 중화 반응, 피에이치면 피에이치, 그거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파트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문제풀이를 위한, 어떻게 보면 스킬이라고 할까요? 좀 거창하긴 하지만 문제풀이에 대한 스킬을 정리해 놓은 게 여러분들 두 번째 챕터로 들어가 있어요. 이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나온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을 겁니다. 그 반응에 대한 특징들을 정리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챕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챕터는 여러분들 이 문제풀이 스킬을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해 놓은 예제 문항들. 이 예제 문항들은 자작 문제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. 혹은 기출 문제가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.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게 예제 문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여러분들 그냥 문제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. 역시 이 문제 또한 자작 문항과 그리고 수능 기출 문제를 이렇게 구성해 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교재 소개를 좀 해봤고요. 마지막에 이제 관리 시스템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크게 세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먼저 첫 번째는 단톡방 운영입니다. 단톡방은 여러분들 사실 목적은 크게 두 가지가 될 것 같은데요. 자, 첫 번째는 수업 영상에 대한 영, 수업에 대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이 수업 영상의 목적은 내가 수업을 들었는데 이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. 물론 선생님한테 질문할 수 있지만 내가 스스로 해보고 싶다 라고 하는 친구들 위해서 복습용으로 올라갈 겁니다. 그래서 복습용 수업 영상 이렇게 올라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기타 공지사항들, 뭐 클리닉 장소라든지 등등등의 기타 공지사항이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수업 영상의 또 다른 목적이 있는데요. 이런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. 선생님, 저는 심화반을 수강을 하고 싶은데 심화반 시간이 안 돼요. 이거 어떻게 하죠? 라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. 그 친구들은 수강을 통합반으로 하되 심화반에 대한 수업 영상을 저한테 단톡방에 있는 영상을 통해서 받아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목적도 있다라는 거, 이렇게 해서 단톡방에 수업 영상 올라가게 될 거고요. 다음 두 번째는 클리닉 시스템입니다. 자, 클리닉은 기본적으로 주에 일 회 정도 진행을 할 거예요. 주에 일 회 정도 진행을 할 거고요. 이 클리닉 날짜, 뭐 장소 같은 거는 이제 개강을 하게 되면은 우리 조교 선생님들 시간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때 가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주 일 회 정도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클리닉 와서 무엇을 하냐? 제일 먼저 할 거는 여러분들 주간지를 먼저 풀 겁니다. 주간지는 매주 여러분들에게 프린트로 나가는 겁니다. 이 주간지는 여러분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난이도 중짜리랑 난이도 상짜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이제 난이도 중짜리는 여러분들이 필수로 풀어주셔야 되는 문제고요. 얘는 간단한 오엑스 문제, 빈칸 채우기 문제, 그 다음에 기본 예제 문제들, 학교 내신에서 나오는 쉬운 문제들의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난이도 중이라고 써있지만 사실 저건 좀 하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난이도가 쉬운 문제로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난이도 상은 선택입니다.
자, 난이도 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쌤, 저 중을 풀어봤는데 어, 그냥 무난하게 풀리던데요? 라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난이도 상짜리 문제입니다. 요거 이제 보통 다섯 문제에서 일곱 문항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난이도는 학교 내신 기출부터 해서 수능 기출 혹은 조금 더 어려운 형태의 문제까지 구성되어 있는 게 난이도 상짜리예요. 그래서 이제 클리닉 오셔가지고 조교쌤한테 저 중짜리 주세요 하면 이제 중짜리만 푸시면 되는 거고요. 혹은 저 상도 주세요 하는 친구는 상도 가져가서 이렇게 두 개를 풀어주시면 된다라는 거. 그래서 난이도별로 수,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본인에 맞게 가져가서 푸셔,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숙제가 나갈 텐데요. 그 숙제와 여러분들 답안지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될 겁니다. 그럼 숙제 답안지에 대해서 막 공부를 했는데 그래도 모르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클리닉 와서 물어보면 된다라는 거. 그래서 클리닉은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일 대일 질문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요거 이제 여러분들 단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요. 이 친구는 이제 기본적인 목적이, 아, 쌤, 저 수업 때 이걸 들었는데 이해가 안 가요. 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. 혹은 기억이 안 나요. 이거 설명해 주세요. 라고 하는 친구들은 이건 선생님에게 직접, 나한테 직접 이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 돼요. 아, 선생님 저 이거 수업 했는데 이거 이거 기억이 안 나요. 이런 거 여러분들 일 대일 질문방에 해주시면 되고요. 또 혹은 클리닉 때 갔는데요. 클리닉 때 요거를 여쭤봤는데 이게 좀 해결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건 어떻게 하나요? 등등등은 여러분들 이쪽에다가 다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제 관리 시스템까지 소개를 한번 드려봤고요. 네, 여기서 여러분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